아니 이 친구가 그 메시지도 안 보고 전화 받으면 뭐 미팅
뭐냐, 괜찮아, 괜찮아. 뭔 일이요? 뭔 일? 아유, 눈물 나겠다. 왜 그래?
그거를 또 망가뜨렸어?
응. 내 손에 가면 안 망가지는 게 없어.
예, 예, 예.
에헤이, 뭐. 네, 어서 오세요.
이모 고쳤어요?
네.
이모 손이 약속이구만.
끼면 되는데.
제가 일곱 살에 들어가서 저희가
몇 번 했는데.
여덟 살에 들어갔으면 되는데 일곱 살에 들어갔어요.
사장님, 제가 며칠 전에 영등포에 흑산도 홍어집 진짜 가격 흑산도 홍어집은 가격 괜찮은데
어.
네.
거기 가서 먹었어요.
네.
그거 딱 먹고 일어나가지고 또 실시간 지금 막 정신없이 올리냐 또
상하는 건
이 차까지 올리면 한 차까지 올려야지.
정리나라.
근데 오빠
화요일을 왜 또?
편한
아니
현아하고 항상 화요일날 만나는 날이야?
아 그럼 내가 어, 오빠 그 내가
현아하고 둘만 만나? 그럼.
거기 모임이 아까 그걸 하지 그 있다고.
오빠 그 내 서비스하고 그 들어가는 회는 안 되고?
근데 이게 이제
가능해.
아니, 혹은 아니지 또. 얼굴 거기서 얘기해야지.
인생 뭐 그러니까.
아 그거는 네가 한 이, 삼 일 전에
이게 약속 잡아?
이, 삼 일 전에 나한테 얘기하면 뭐 술값 한 이만 원만 들고 나오면 내가 한 이십만 원어치의 인생 상담을 해줄 수가 있어.
너 날마다 까잖아.
그러니까 나 깐 적 없어. 나 여자한테 연락 바로 만나.
그렇지, 오늘은 저기
오로라하고 나노미 빼고 깐 적이 없어.
넌 안 까.
어, 정수가 한 사십 대 후반이나 해야 되겠지.
불, 불가리아, 불가리스 먹는 응.
불가리스.
제 나이 남자분 나이
맞아요.
그 사람들이 오래 산다 그러잖아. 장이 튼튼해가지고. 그거랑 똑같은 원리야 이게 홍어라는 게. 근데 이게
얼마든지
모든 음식을 삭혀도 건강에 좋느냐 아니냐.
오랜만이세요.
거의 다
어, 언니가 가셨나?
네.